네, 안녕하세요. 경매언니입니다. 네, 오늘은 사고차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투명하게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차량 경매장에서 낙찰되는 가격이랑 그리고 매매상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격, 그리고 무사고 차량과 사고차의 가격 차이는 어느 정도 나는지 한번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2017년식 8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등급은 럭셔리 사양입니다. 이 차량의 특이점은 이 차량은 뒷사고 차량입니다. 트렁크 교환 이력이 있고요. 백판넬에 판금을 했던 흔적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뒷사고 차량이면 이제 뭐 백판넬에 판금이 이력이 있다고 하면 인사이드 패널이나 휠 하우스도 같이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휠 하우스나 뭐 인사이드 패널 이런 곳에서는 판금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고 백판넬만 판금한 이력이 있는 뒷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우선 점검 영상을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17년식 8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들어갈게요. 크루즈 컨트롤 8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사고 차량이에요. 사고 차량인데 큰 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뒤쪽에 트렁크 교환이 이력이 있고 그리고 백 패널, 그러니까 리어 패널이죠. 리어 패널을 판금한 이력이 있는 사고 차량입니다. 뒷사고 차량이고요. 휠 하우스나 인사이드는 뭐 판금한 이력 없는 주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사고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네. 여기 보시면 이거를 지금 뜯어놨어요. 이게 지금 다른 사람들이 점검하면서 이게 뒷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패널을 확인하려고 뜯어놓은 거거든요. 네, 뒷좌석에 열선 시트 있고요. 타이어는 한 절반 정도 남아있고요. 사양은 이 차량 럭셔리 등급 차량이라서 옵션이 그렇게 뭐 짱짱하진 않네요.
네, 럭셔리 등급 차량이라서 옵션이 뭐 그렇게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거나 그렇진 않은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을 제가 우선 매매상 시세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똑같은 조건의 차량들이 매매상에서 얼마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지 가격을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가격은 3천만 원 선 정도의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3천만 원이 조금 못 미치는, 네, 그 정도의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시세가. 그렇다면 이 차량의 낙찰가를 확인을 해보고 얼마나 저렴하게 낙찰이 된 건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의 낙찰가 2,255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사고차 인점을 감안을 해도 좀 시세에 비해서 많이 저렴하게 된 차량인데요. 사고차라고 해서 무조건 정말 절대적으로 피해야 되는 차량은 절대 아니고요. 예산이 조금 부족하신 경우에 일부러 찾으시는 분들도 간혹 계십니다. 사고차를 볼 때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요. 주행에 지장이 없는 부위여야 하고, 그러니까 뭐 휠하우스 이런 부분에 손상이 있는 차량은 아무리 저렴하다고 해도 사실 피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사고 부위가 수리가 잘 되어 있는지 그런 거를 잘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신다면 사고 차량도 좋은 가격에 잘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꿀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오늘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